네, 오늘은 혼자 하는데 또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에 이제 비만 25초 영화제가 개최가 되었습니다. 출품 기간은 이제 8월 20일부터 9월 17일까지고요. 중간에 연휴랑 추석이 껴 있어가지고 활용하신다면 충분히 좀 널널하게 출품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총 상금 1,000만원으로 진행되는 비만 25초 영화제는 25초 영화제 홈페이지에 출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할 말이 별로 없네. 개최 취지는 비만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과 오해들이 많잖아요. 게으를 것 같고 일도 안 할 것 같고 백수일 것 같고 안 씻을 것 같고 이런 편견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개인적인 문제라기보다는 사회 전반적인 식습관, 불규칙적인 생활, 직장을 다니거나 일을 하면은 불규칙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이제 사회적인 분위기, 사회적 문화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laughs> 만연해 있는 비만에 대한 오해와 편견, 부정적인 인식들을 이번 영화제를 통해서 개선을 해보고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주제는 비만인에 대한 오해와 편견입니다. 첫 번째 예시는 나에게 비만이란. 여러분이 생각하는 비만에 대한 이제 모든 영상을 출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정적인 생각들부터, 아니 비만은 흔한 질환이다, 비만인 사람들을 편견을 갖고 바라보지 말자, 긍정적인 영상들까지 자유롭게 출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두 번째 예시로는 편견에 관한 이야기를 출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시로는 점심시간에 비만인, 메뉴를 시키는데 양이 많은 메뉴를 시키는데 눈치를 본다든지, 대중교통 좌석에 자리에 앉는데 그것도 눈치를 본다든지, 면접관의 편견. 다음 예시로는 편견 타파에 관한 이야기를 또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서 런닝을 하는 고도 비만인, 퇴근 시간이 다 됐는데도 집에 가지 않는 정말 워커홀릭 열심히 일하는 고도 비만인, 그리고 말랐는데 내장 비만이 있는 이제 마른 비만인. 이게 정말 이상한 건 아닌데 막상 그렇게 생각을 해보려고 하면은 좀 이색적이기는 해요. 그래서 이런 예시들을 토대로 비만인에 대한 편견 타파에 관한 이야기들을 출품해 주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영화제가 대한비만학회 주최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요, 비만에 대한 잘못된 상식들, 잘못된 편견들을 바로 잡고 비만이 흔한 질환이라는 점을 표현을 하면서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전문 의료 의사 선생님과의 상담이 필요하다, 식습관 개선이 중요하다, 이런 영상들을 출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상상력이랑 그 영상 안에 스토리를 담는 게 아무래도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교육 공익적인 영상도 출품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공익광고 공모전이 아니라 이제 영화제잖아요. 비만 25초 영화제이다 보니까 여러분만의 스토리가 들어가면, 아니면 상상하고 있는 그런 이야기들이 들어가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내용이든 사실 좋습니다. 말씀드렸던 한 5가지 예시 중에 그냥 한 가지만 선택을 해서 25초 안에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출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디였습니다. 혼자 해도 이렇게 할 말이 많네요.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사실. 할 말이 별로 없네, 이거는. 네, 오늘 예, 고생하셨습니다.